근데 메뉴 하나를 우리가 다 담았겠어.
그러니까. 철판이 크니까 더 잘 맛있게 익겠다.
이게 아주 어색해.
아이고. 와. 와.
자, 남한산성 행주산성 샀지만 김치산성 샀어? 김치산성.
김치가 하김치를 들고 있어.
우와, 제대로 줬다, 제대로.
기다리시는 동안 이 묵은지를 찢어서
네. 아이고야.
아, 먹고 있어요?
맛을 보세요.
묵은지 앞에다 던져주는 거야, 이렇게?
묵은지.
아, 이게 머니까 던져주시네.
던지니까 수익 있다.
이거 세로로 찢어야 되죠?
세로로 해야 맛있지.
그렇지, 그렇지. 아, 뭐야, 삽이야? 아, 뭐야, 삽이야?
확인 한번 해봤습니다.
확인이야, 질문이야. 질문이야.
야. 와우.
세로로 찢어야 돼.
길게
네.
우와.
무슨 식당이 아니라 놀이터 같아. 공연 보면서 먹는 거야, 저거는.
너무 좋았어, 너무 좋았어.
아, 진짜 고민 안 해도 돼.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예.
토핑, 토핑. 마늘 토핑.
야, 진짜 푸짐하다. 와.
이불을 덮었네.
야, 이것만 봐도 되겠어. 뭐 할 게 없잖아, 우리가.
일단 너무 재밌다, 이게.
유튜버들 여기서 먹방해. 절대 못 어!
이 위에다가
어쩜 좋아 여기.
아 진짜. 아우.
와. 야. 야. 미쳐버리겠다. 아침에 삼겹살 할만하네.
편견을 버려.
그러니까. 야, 전산지 1년 하면서 이영자 맛집을 처음 와보네.
진짜?
와우.
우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를 우리가 반죽을 해서.
우리가 반죽을 한다.
아, 진짜?
원래는 우리가 해도 되는데 보여줄 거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 뒤로 따라하면 돼.
아, 빨리 먹고 싶다.
우리가 부침개 하는 거랑 똑같아.
스페셜?
예? 아, 반죽이 돼 있나 봐.
그냥?
아, 바로 저렇게?
반죽도 안 돼 있는데, 오.
토핑을 먼저.
토핑 먼저 하고. 건더기 먼저 다 건져내고.
와, 맛있는 냄새 나.
오. 저렇게.
아, 그렇구나.
저 물이 뭔지가 궁금한 거예요.
저거 전분물.
전분물이에요?
네, 전분물.
아.
이거를 포개.
아. 그래서 야채를 일단 딱 잘게 잘게 썰어요.
전같이 되겠네, 전같이.
양 많겠는데.
와, 와, 와.
저 침이 너무 나와가지고 지금.
아, 이렇게.
다지는구나.
저렇게 산을 만들어요. 화산을 만듭니다.
아, 여기다가.
담아, 담아.
아이고.
기가 막히다.
그래서 살짝 익었다 싶으면 이렇게 섞어요.
어.
네, 다 섞는구나. 오케이.
와.
그래서 이렇게
죽처럼 되는구나.
어?
비주얼은 좀 진짜.
약간. 이제 완성되는 과정이니까.
그렇죠.
사실 비주얼은 저는 처음 봤을 때 조금 비둘기 밥 같이 생겨가지고.
이게 비주얼은
이게 보기는 좀 그래 보여도 먹잖아? 근데 되게 식감이 좋아.
근데 봐봐요. 저렇게 이렇게 걷어내잖아요.
네, 걷어내요.
뭐야?
이거.
오, 귀여워.
그래서 이걸로?
다리가
저거 있어요, 저거 있어요.
아, 이거 있어요?
네, 저거 있어요.
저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아, 긁어먹는 거구나.
아, 기대된다.
너무 궁금해요.
우리가 샤브샤브 마지막에 죽 먹잖아요. 거기서 제일 맛있는 게 살짝 눌러져 있는 거.
맞아.
그걸 계속 먹는 거예요.
도전 맛있겠다. 맛이 없을 수 없겠다.
그냥 미쳤어요, 진짜.
위쪽으로 긁어서 땡겨.
뜨거.
어린이 입맛 과연 백예린은 먹어봐.
과연?
와, 진짜.
맛있죠? 응. 뭐 생각난다니까, 뭐.
진짜.
조금 조금씩 해서 다시 누르고
아, 이렇게.
이거는 누룽지처럼 먹을 수 있고 이거는 죽처럼 먹을 수 있고. 나중에 또 이제 반대로 또 이렇게 하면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소화가 엄청 잘 되겠어.
양배추 많이 들어가가지고 먹었을 때 부담스러운 포만감도 아닐 것 같아요.
맛있. 그리고 옥수수가 터지잖아. 그래서 거기서 약간 단맛이 나.
야, 이거 진짜 대박이다. 이거 빨리 먹자. 저는 이게 제일 맛있었어요. 근데.
몬자야키.
몬자야키.
야, 궁금하다.
근데 재미도 있는 것 같아. 이렇게 좀 긁어 먹는 느낌이.
와, 진짜 맛있어. 내 스타일이야. 와, 진짜.
맛있죠?
잘 먹는다. 맛있잖아.
이것도 한번
맛있지? 많이 먹어. 데려온 보람 있고.
다음 거 먹고 싶어.
이거 먹어볼까요? 삼겹살.
이거 약간 한식 느낌이네.
맞아요.
있다.
다음 거 먹자. 아까 배웠지? 자, 오빠 기름을 터트려. 아까 기름을 싹 걷어내셨어. 그렇게 하고.
옆에 사장님 지켜보신다. 네.
있는 줄 몰랐어요. 이거?
건더기부터. 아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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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니, no no no. 숟가락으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옳지, 옳지. 우리 저거 다 튈 것 같아.
아, 걱정하지 마. 기다려.
그렇지. 저 두부, 아니, 그거 아직 아니고.
불안하다.
이렇게 하고.
덮어, 양배추로.
여기를.
양배추를 덮어, 얘네 음식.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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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
그렇지. 자.
간다.
네.
아, 저 은근히 어려운데.
잘하시네, 근데.
의외다.
네, 잘하지, 이제.
네.
빨리빨리.
응. 멋있다.
사장님 계속 검사하러 오세요. 아르바이트.
너네 지금 왜 음식이 안 튀고 있는 줄 알아?
왜요?
내가 어렸을 때 닭갈비 집에서 아르바이트를 했었는데 주걱을 최대한 눕혀가지고 하면은 이게 안 튀어.
배운 거예요?
배운 거지.
아, 글 잘하는구나.
자, 간다. 여기다
진짜 잘한다.
오늘 잘하셨다. 이쁘게 잘했다.
숟가락으로 이걸로 여기에 댐이 무너지면 안 돼.
와, 김치볶음밥.
김치볶음밥 냄새인데?
이건 아까 거랑 완전 다른 맛일 것 같아요.
이거 오코노미야키보다 훨씬 낫겠다, 진짜.
훨씬 아, 그런 거 같아.
응, 됐다.
이건 또 막 매콤할 것 같지?
반죽.
와, 미치겠다.
가보자.
이게 눌러붙어서 약간 검게 보이는 그건 탄 맛이랑은 또 전혀 다른 맛이야.
아예 탄 맛은 안
아예.
오, 냄새.
맛있다. 야, 진짜 맛있어.
와, 난 이거.
그지?
저도 이거.
아유.
그치.
식감은 비슷한데 김치가 들어가니까 아삭아삭해. 여기다 단무지 다져서 넣어도 맛있겠다.
와, 너무 맛있겠다.
너무 부러운데?
너무 힘들다.
뭐
또 해준다.
서비스인가? 서비스인 것 같은데?
야끼우동.
아.
뮤지컬인 줄 알았네.
아리가또. 맛있죠?
주인 코스가
아우, 나쁘지 않은데.
야채에서 물이 나오면서.
아유.
맛있겠다.
이게 내장.
닭 내장.
알집 괜찮을 것 같아.
좀 더 쫄깃쫄깃해요, 내장이.
응. 맛있겠는데?
궁금해. 나 처음 먹어. 나도 처음 먹어봐.
고춧가루가 내가 농사지니까.
아,
고춧가루 농사 지어서 하세요?
네, 고춧가루.
우와.
농사 지었으면 끝나.
어때요? 합격인가요?
합격이죠.
합격이에요.
아, 내가 닭갈비 진짜 좋아하는데 이거 기다리는 거 진짜 힘들어.
감자전 하나 먹을까?
사장님, 우리 감자전도 하나 주세요.
저기 막국수는 들어가죠.
막국수는 손반죽을 하기 때문에.
와. 면발을 손반죽을 한다고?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너무 맛있겠다, 진짜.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그죠.
오, 진짜 맛있었어요.
괜찮다.
와.
아, 좋다.
어. Thanks, bro.
Oh, man.
알지? 양띠, 짠. 양띠, 짠. 그래도 잘 맞췄죠. 아유.
한방 웃음으로 한번 웃고 가셨어.
쭉 들이켜.
오. Wow, jeez. Let's go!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그냥 오리지널로다가 먹어.
아, 무슨 맛일까?
그냥 오리지널.
아, 너무 맛있었어.
Oh my God.
맛있다.
안 짜고 맛있다.
어, 맞아. 안 짜고 되게 내추럴하다.
MSG 맛 안 나고.
야, 저 쌈채소가 다 이 앞에서.
맞아요.
아,
얼마나 fresh하고.
달라, 따온 거는.
그래서 그 철마다 채소가 바뀐대요.
아, 좋다, 너무 좋다.
너무 맛있다.
이건 것 같은 닭내장?
근데 난 닭 내장 맛이 너무 궁금해.
통으로 닭 넣은 백숙에 들어간 그 염통 얇게 썰은 것 같은 그 맛.
이게 아, 안 나, 안 나, 안 나, 안 나.
누린내 같은 거 안 나?
빨리 나왔네요. 감사합니다.
어, 크게 나오네.
나 알지?
감자전 좋다.
아유, 갈아가지고.
내가 이거 그냥 자를게.
응.
뜯어, 뜯어.
맛있겠다.
나 바삭한 부분 진짜 좋아하거든. 아.
맛있다.
근데 진짜 잘 먹더라.
저 진짜 많이 먹어요, 사실.
어휴.
이거 잘 먹어.
맛있어.
막국수 나왔어요.
와.
계란 두 개 준다. 계란 두 개 줘.
감사합니다.
춘천 막국수는 참기름, 식초, 겨자, 설탕 이렇게 양념을 해드세요.
설탕도 넣어요?
설탕을 제가 양념을 해드릴게요.
해주세요.
무림의 고수처럼 말씀하시네.
저거 동치미 육수 따로.
오, 예.
지방마다 막국수 다 달라요.
이거 설탕을 좀 넣더라고.
아, 이건 새로웠어요.
손반죽.
진짜 많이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하트.
Oh my God.
막국수 이거 진짜.
진짜?
어유.
무슨 느낌인지 알지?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되게 organic한 맛이다. Organic한 맛. 아, 진짜 맛있는데?
춘천 막국수는 좀 달라?
메밀향 이렇게 확 퍼지는 그게 아예 다르더라고, 레벨이.
다르지.
그 여기 음식이 다 되게 깔끔했어요.
완전
자극적이지도 않고.
와.
근데 막국수 안 시켰으면 후회할 뻔했다, 진짜. It's really good.
배불러하는 스타일인데 막국수는 면치기를 해버리네.
이게 진짜 맛있었어.